이거는 탈진이 더 좋을 것 같아. 끌렸을 때 징크스도 뚜벅이라, 우리 둘 다 뚜벅이라 끌렸을 때 한 턴 버텨야 되겠다. 라인전이 막 엄청 센 애들은 아니라 착취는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빙결 들자. 블리츠면 초식이 될까? 블리츠면 초반에 신발 사야 돼서 초시계가 좋겠다.
실상 총알도 도망자였지. 망령들의 거대한 비밀 묵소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검은 안개가 우리 때맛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롱 빡치지. 와, 징크스 트리플 킬. 이게 블리츠가 풀 그랩 했는데
빛이 가장 필요한 내가 증인들이야.
저렇게 한 1절 더 하는 게 개오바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플래시 없으니까 갱 면역하고 포션 2개 해놓고 1렙부터 판단 좋았다. 갱 면역하기 위해서 최대한 여기 잘 보이게 했고.
함께 이겨낼 수 있어.
티모 야스오구나. 그러니까 우리 팀 조합이 티모 야스오네. 그리고 인베 이기면 게임 지는 거 알죠? <laughs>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인베 이기면 진짜 게임 거의 많이 져. 좀 대충 하다 지는 건지 몰라도 인베 이기는 쪽이 좀 게임 많이 지더라. 우리 레드 털렸네? 아, 뽀삐 정글이야?
앞으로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 쉽다는 사람은 죽었겠지.
언제쯤 나를 살 수 있지?
마음 같아서는 저거 핑크를 안 사고 이거를 사고 싶긴 하거든? 그럴 걸 그랬나? 이 핑크 잘 박아놔서 핑크가 있어서 루비 수정 샀어도 되긴 하겠다, 그죠? 근데 지워질 건 생각해서 일단 사긴 했어. 블리츠라 루비 수정 사는 게 훨씬 좋았을 듯?
두려워하지 않아. 빛에서 배울 수 있어.
그래도 뭐 풀 스펠 도니까. 블리츠가 이제 플래시 돌았네요. 조심해야 돼.
과거는 파도와 같이 계속 되뇌어. 나의 적이
야스오가 그냥 안 왔네? 카서스 궁도 있는데? 블루 먹었지. 아깝다.
날 죽이려는 너무
맞췄으면 킬인데, 그죠? 뽀삐가 위니까 좀만 더 공격적으로 하자. 아, 아깝다, 징크스. 이건 죽겠다. 쳤나? 아깝다. 그냥 프리랑 이걸로 잡아버리면 되는데 궁을 쐈네? 평타 치면 잡은 거거든. 쟤 노플이잖아. 너무 아쉽네요, 판단이. 나 초시기에 카서스 궁턴이라 징크스 풀 스펠로 잡아도 패시브 때문에 도망칠 수 있거든. 이건 잡을 걸 못 잡았기 때문에 잡힌 거다. 근데 top이 여기까지 내려왔네? 라인 swap했구나, 쟤네. 헤카림이 힘들다고 라인 swap하자고 했나보다. 닌탑을 샀네.
죽음이 생명에 이끌어. 내가
까비. 블리츠 노플. 요, 티모로 로밍 왔어. 아깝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렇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까도 그렇게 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은 뭐 어쩔 수 없었다. 죽을 수밖에 없었다. R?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지 못해. 이건 사방이 어두워.
야, 이 자식이.
지금
날 뭘로 보고 서폿이 원딜 버렸나? 자꾸 돌아다니거든요?
어두워져 꿈을 꾸고 싶어.
아, 미드 가잖아. 이러면 계속 우리가 라인전 푸시해줘야 돼. 집타임 한번 꼬울게요. 어우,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점멸, ward Q, 궁. 전령 15초. 이거 우리가 먹어도 된다. 카서스한테 핑 찍고. Bottom은 사려줘야 돼. 우리 전령해야 돼.
고향 섬에서 아주 멀리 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이스. 혹시 모르니까 어시 위에서 Q.
제압되었습니다.
설마? 까비. 카시가 저 피로 까부는 건 선을 많이 넘었지.
적을
근데 이거 티모도 선 넘었다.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뽀삐 우리 팀인 줄 알았어. 너무 나랑 정겹게 붙어있길래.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처음에. 뭐지 얘?
이겨낼 수 있어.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밤끝 갈게요. 아, 밤끝이란다. 그 뭐야? 그림자검 갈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그림자검이 아니라 세나의 검으로 바꿔야 돼. 이거 세나랑 너무 잘 어울려. 옛날에 진짜 이거 라이너들 별로 안 갈 때 세나만 갔었거든? 그래서 세나의 검이라 많이 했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게 안 지워져?
와우! 찍어줘야지, 이거. 블리츠 플 언제 썼는데?
날 죽일 놈이
제압되었습니다.
와, 뽀삐 뭐야.
적 트리플 킬.
바로 먹히겠는데, 이거? 티모 아예 안 오고 있었네? 그러면 이거 먹힐 수도 있겠다. 치면 먹히겠는데? 카서스가 좀 빨리 죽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다. 그냥 이거 밀어 밀어. 좀 많이 잘해준 것 같은데 카서스가 뭐야, 잘 큰 줄 알았는데 되게 못 컸네. 아니 포지션은 나 되게 잘 큰 줄 알았거든? 포지션 보고 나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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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큰 줄 알았는데 개똥 싸고 있었네? 상당히 조용히 똥 싸네.
내 벽도 언젠간 무너지기 마련이야. 내가 이겼으면 다른 사람은 상관없어.
와, 이거 바로 써줄라다가 방향이 잘못됐는데 그래도 아마 쉴드 들어갔을 거야.
인생은 참 재미없어. 두 번째 여기는
근데 쉴드 들어가기 직전에 죽었어. 조금만 더 천천히 죽었으면은 들어갔을 텐데. 카서스가 애가 빠꾸가 없네. 올라프 했으면 잘했겠는데?
적은 전설적입니다.
어린 아이가 나의
전설적입니다.
사용이긴 해.
적을 학살 중입니다.
그래, 8death가 9death 된다고 뭐 달라지겠냐? 그래. 그냥 사용 먹어보는 거지 뭐. 방금은 충분히 시도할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한다 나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버티기라도 하던가. 버티질 못해. 스킬을 다 맞네 그냥. 친구야? 오야. 아 뭐야.
아니, 이거 여기 왜 있어, 이거? 이것 때문에 나 죽었어. 갑자기 저게 터뜨려져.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니, 이거 터뜨리는 거 왜 여기 있냐? 나 궁이 있고, 아, 쟤는 진또백이다. 야, 인베 싸움에 그렇게 이겼는데 1kill 11death가 말이 되냐? 투코어 일단 나왔는데 치감칼 내가 가져야겠다. 용 3개 먹어놔서 할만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와! <laughs> 아니, 징크스가 또 이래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징크스 궁 존나 잘 쏘네? <laughs> 할만함. 이런. 진짜 할만함. 사용싸움 하자. 할만한 듯?
난 내가 맞서 싸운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실상 총을 든 도망자였지.
채팅하지 마셈. 채팅하러 옴? 던진다. 티모 왜 딜 안 해? 티모야, 붙어봐. 방금 딜 했으면 뭐, 해볼만 했을 텐데. 탑마가 top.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 개빨라. 붙으면 중무 때문에 피흡할까봐 떨어졌는데, 떨어지니까 <laughs> 존나 도망가. 그냥 맞으면서 싸웠어야 됐나? 피흡될까봐. 아, 정복자에다가 참 애매하네, 이게. 붙는 게 맞았나? 초딩임? 채팅하러 깨만?
초딩이네. 초딩, 그냥, 초딩이거나 정신연령이 그냥 초딩이야. 초딩이나 다를 게 없지. 껍데기만 초딩이 아닌 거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초등학교 딱 2학년 정도야, 2학년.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이 똑같이 죽었는데 저기 또 뒤졌네 이러고 있잖아.
적이 아니.
둘이 똑같거든? 똑같은 애들끼리 못한다고 싸우고 있어. 그냥 바론 버스트 하자. 용 주고, 용 주고 오라니까. 이게 왜 아래가 있냐? 왜 저기 있는 거야? 그냥 빡대가리라는 말이 딱 이럴 때 써야 돼. 빡대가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그만 빨라라. 보여줘, 야수! 야수! 버섯! 짜라라라! 착, 팍, 착, 파라! 그거지. 와, 진짜 얜 짐승이다. 나이스, 우리 팀. 말은 이렇게 해도 우리 팀을 다 독여야 돼. 블리츠가 기가 막히게 못해서 할만해. 화이팅. 풀 그랩 했는데 아무도 그냥 공기 끌더라. <laughs> 화이팅 이러네. <laughs> 귀엽네. 뭉쳐있자. 헤카림 생각. 맞췄다. 야, 뽀삐 잘랐다. 카시 딱대 너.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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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내가 짊어졌던 두려움을
나이스, 수고들. 야, 티모가 그래도 마지막에 뽀삐 잘랐는데? 어떻게 잘랐지? 야스오랑 잘한 것 같은데? 아니 둘이 패매해. 게임에서 왜 그래? 이거 얘기 좀 해야겠다. 둘이 지금 전번 까 그냥. 왜 인게임에서 그러는 거야? 아, 징크스님 쓰고. <laughs> 아, 이거 징크스, 그니까 징크스 캐리야. 이거 징크스 캐리임. 리얼. 와, 근데 징크스가 용 한 번 뺐고 바론 한 번 뺏어서 이긴 거야. 이거 사실상 딜량 한 이 정도는 더 넣어줘야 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